강산이 사십 번도 더 바뀐 세월. 세월의 풍파가 모질수록 나무는 더욱 깊이 뿌리를 내리는데요. 작은 마을의 초입에 자리 잡은 나무, 그리고 나무 뿌리만큼이나 깊은 어느 양반가의 이야기. 고즈넉한 전통 마을의 정취가 돌담을 따라 이어지고 우직한 선비정신이 마을 곳곳에 밴 대구 옷골 마을로 떠나봅니다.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옷골 마을. 마을 인근에 옻나무가 많아 옷골이라 불리던 것이 마을 이름이 됐는데요. 정겨운 이름과 함께 고고한 자태를 드러내는 고택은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경주최씨 광정공파의 최동집이라는 어른이 호가 대암입니다. 그분이 천육백십육 년에 이곳에 자리 잡았다 그러거든요. 지금까지 경주 최씨 단일 성씨들이 집성촌을 이루면서 살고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아주 대구에서는 가까이 있으면서 사백 년 동안의 어떤 전통과 문화가 잘 내려오는 마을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조선의 학자이자 효종 임금의 스승이었던 대암 최동집. 천육백십육 년 이곳에 자리를 잡은 이래 현재까지 경주 최씨 대암공파가 대대로 마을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마을 입구의 한편에는 느티나무 숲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서쪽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으려는 주민들의 바람으로 이루어진 숲입니다. 지금은 인근 지역민들의 소중한 산책로가 되었습니다. 숲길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눈길을 끄는 작은 연못이 보이는데요. 비슷한 크기의 돌을 정성스레 쌓아 만든 연못. 마을 뒤편에 대암봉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거북바위는 밖에서 바위라 바라볼 적에 살아있는 거북바위 갖다 해가지고 이 마을에 입향한 최동집 선생의 호를 갖다 그래서 대암으로 삼았습니다. 그 거북이라 하는 그 참 동물은 물에서 살지 않습니까? 그 산에는 물이 있기 때문에 인공으로 연못을 팠습니다. 그 판 흙으로서 조그만 산을 이루어서 느티나무를 심었는데, 이 거북에서 신령스러운 기운이 나오니까 그 신령스러운 기운을 이 마을 안에 사람들이 향유를 하고 싶다. 또 밖에 나쁜 기운을 들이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의미가 있고요. 이 지대가 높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금호강을 보면은 아, 풍수를 좋지 않다 하는 그런 기분 때문에 아, 숲을 심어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보, 비보숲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옻골마을 비보숲은 마을을 찾은 관광객과 대암봉으로 향하는 등산객들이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인데요. 그래서인지 봄과 가을에는 많은 이들의 휴식처가 되어줍니다. 비보숲을 지나 마을에 들어서면 십이 미터 높이의 회화나무가 방문객을 맞이하는데요.
이 회화나무는 이름 붙이기를 최동집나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후손들은 최동집 선생이 이 마을에 자리하고 나서 심은 나무라고 생각을 하고 조상을 생각하듯이 이 회화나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이 회화나무는 학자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공부하는 학자들은 다 쓸모가 있어야 된다. 아, 공부 잘하면 임금 곁에 가가지고 국사를 보고, 또 조금 못하면 지방에서 어, 골 학생을 가르치고, 또 못하면 집에서 부모에게 효도를 하고, 배우는 사람들은 쓸모가 있어야 된다. 이 회화나무는 뿌리와 나무 껍질, 줄기, 잎을 다 쓰임새가 있는 약재를 쓰기 때문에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회화나무처럼 쓸모가 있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그 말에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뜻으로 심기도 하고, 급제하면 급제하는 기념으로 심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나무는 대암 선생의 아드님인 최위남이라는 분이 이십 세에 급제했기 때문에 급제한 기념으로서 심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저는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한 삼백 년 이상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한옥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 옥을 둘러싼 돌담이 좁다란 길을 만들고 기와를 인 돌담 너머 마당에는 크고 작은 장독들이 깊은 장맛을 냅니다. 이곳에서 대대손손 삶을 꾸려온 경주 최씨 대암공파 사람들. 그 시절 조상들의 삶이 궁금해지는데요.
여기는 종가인데, 그죠? 집이라고 하면 대동소이하겠지만은 요 디귿자 형태는 여기 안채입니다. 안에서 거처하는 생활 공간. 저기 보이는 저기는 왼쪽 전 사랑채, 저기는 바깥 어른들 손님들 거처하는 공간. 또 오른쪽엔 중사랑채라 그래가지고 뭐 할머니나 아들들이 생활하는 공간. 그래서 요거는 생활 공간이고, 어릴 때부터 제가 저 사랑방에서 할아버지하고 매일 같이 생활을 하고 잠도 거기서 자고, 각자 뭐 어디 출입해가 갔다 오고 여행 갔다 오고 뭐 처가에 갔다 오고 이런 모든 게 그 정보나 이야기들이 사랑방에 다 모여요. 일제 한 후기 정도부터는 우리 동네도 쫙 흩어졌어요. 흩어져 가지고 외부 생활을 다 하고, 가끔 여기 큰 집에 와가지고 종가 와가지고 보고 삼아 이야기 드리고 이런 일이 참 많았죠. 예. 이 조상님들 모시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아, 불천이 두 위가 있어가지고 우리 신주 모시는 사당 둘, 또 제청, 제사 지내는 제청, 뭐 또 음식 만드는 어, 포사, 전사청, 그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옻골의 경주 최씨는 세 분의 불천위를 모시는 명문가입니다. 이곳에 자리를 잡은 대암 최동집, 그의 아버지이자 임진왜란에서 큰 공을 세운 태동 최계, 그리고 조선 후기학자 백불암 최흥원까지 한 집안에서 세 분의 불천위를 모시는 경우는 아주 드문데요. 태동 선생을 제외한 두 분의 불천위 제사는 이곳 옻골 마을에서 모십니다.
수당은 옛날 백불암 선조께서 제자들 강학하시던 곳인데 요즘은 모양은 조금 변했습니다만은, 아, 그건 대구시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옛날 백불암 서원, 동산서원이 있었는데 대원군대 회철이 됐는 거를 복원을 못 하다가, 아, 마침 그 건물이 이제 수리가 돼 가지고 그걸 동산서원을, 아, 거기 안치를 했습니다. 보본당은 천칠백오십삼 년에 지었는데 백불암께서 지었습니다. 대암 사부공을 모시기 위해서 제청으로 또 지어졌고 지금 대략 뭐 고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시피 옥골마을은 상당히 규모가 좀 작습니다. 작아가지고 여러 사람이 살기는 조금 힘듭니다. 여기에는 항상, 아, 자손들이라도 여기 오면은 뭐 손님 비슷하게, 에? 늘 참 버글버글하게 생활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처는 대부분 이 저 산 너머 동네, 바깥 동네 저런 데 나가 생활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 가장 많이 살던 동네는 저 백안 있는데 그 부인동 가는 데입니다. 부인사 밑에. 거기에 우리 농토도 많았고 또 옛날 유적도 많았고 우리 자손들도 거기 많이 살았는데, 그래서 아마도 백불암께서 거기다가 부인동 향약을 설치하고 요렇게만 되어 있었습니다.
백불암 최흥원은 최동집의 오 대 손이자 조선 후기의 유학자인데요. 그가 남긴 다양한 문헌 가운데 역중일기는 당대 사람들의 삶을 살필 수 있는 귀한 자료입니다.
역중일기는 저 백불암 할아버지께서 어, 천칠백삼십칠 년부터인가 책력 속에 일기를 적었다 이러다 역중일기인데, 자연히 이제 부전지를 붙이고 거의 매일의 일상생활을 기록하신 거고, 가끔 보면은 국내 정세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 이제 적혀 있고 또 교류하신 게 많이 적혀 있는데, 어, 마지막 날은 천칠백팔십육 년 돌아가시던 해에, 에, 증손자를 보셨는데, 그날 증손자를 딱 보시고 이제 그날로, 어, 일기를 끊고 한 달 뒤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백불암 선조의 평생 일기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원본하고 우리 집 문적을 전부 다 국학진흥원하고 한국학중앙연구원에 가 있는데, 아, 일부는 지금 받아와가 우리 유물관이 있는데 여기에 모조품을 지금 전시할 거를 계획으로 했습니다. 그 원, 원품은 이게 보관하기가 참 조금 힘이 들어요. 훼손도 있고 도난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 뭐 관계기관들이 보관해 주는 걸로 이래 하고 있습니다.
평생 학문과 실학, 후진 양성에 전념하고 벼슬에 큰 뜻을 두지 않았던 백불암. 과거 시험을 위한 공부보다는 향약을 통해 마을의 경제적 자립과 도덕 함양에 매진했습니다. 영남 삼로 가운데 한 분이라 불리며 지역의 큰 스승이셨던 백불암. 하지만 그는 끝없이 낮은 자세로 겸손함을 잃지 않았는데요.
백불지 백불능이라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백 가지 아는 것도 없고 백 가지에 잘하는 것도 없다. 앞으로 내 남은 여생은 이 모든 걸 곁들여서 정말로 내 인생을 바르게 살겠다 하는 그런 뜻으로 자부를 삼으셨고, 어, 그때 당대의 유학자들이 평하는 글을 보면서 백불암 선생을 갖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수남 안종목이라는 분이 백불암 선생을 평을 하기를 학문불급어 대산 남야오 독행불급어 백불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 그러면 그 당대에 대산 이상정 선생과 남야 박송경 선생 그 두 분은 학문을 그분을 따를 분이 없고 독행, 독실히 어, 행할 수 있는 거는 어, 백불암 선생을 따를 분이 없다. 그래서 이 세 분을 영남 삼로라고 지칭했기 때문에 후세의 사람들은 이 세 분을 존경하면서 특히 백불암 선생에 대해서는 어, 독행에 대해 가지고 따를 분이 없다. 그렇게 어, 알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가장 오래된 가옥 백불고택. 이곳에는 백불암의 정신이 고스란히 담긴 글귀가 남아 있습니다.
경이라 하는 것은 주일무적, 어떤 생각을 한 가지에 전일해 가지고 하면서 내 생에 흩어지는 걸 갖다가 다른 곳으로 나가는 것 갖다가 방치하는 것입니다. 항상 마음을 전달해 가지고 그쪽으로서 어, 마음을 갖다 중심을 삼고 흐트러지지 않은 제사를 갖다 경이라 그러거든요. 대청에는 그 경자는 선생의 제자인 그분에게 얘기를 해가지고 경자패를 만들도록 어, 말씀을 하셔서 제자가 쓴 글씨가 현재 개판되는 어, 그 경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그 선생은 늘 공부하시면서 마음의 중심으로 삼으셔서 돌아가실 때에도 이 경패 앞에 옷이 걸렸는데 그 옷을 갖다 걷으시고 경패를 응시하시고 돌아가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했던 업적이 많습니다. 부인동 향약을 완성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향약이라고 하는 것은 덕업상권, 예속상규, 과실상규, 환난상률 이 네 가지 덕목을 삼는데 그 네 가지 덕목을 갖다가 향약을 삼으면서 부인동에서 백불 선생이 향약을 삼으신 뜻은 실학의 바탕을 두고 선부후교, 옛날 성향 공부하는 게 우선이었는데 그분은 공부하다가는 생업을 잘해가지고 어, 그 재산이 부하고 난 다음에 공부한 것이 맞겠다 그래가지고 실학의 바탕을 두고 이제 향약을 성공하셔서 정조 임금이 부인동 향약에 성공한 것에 대해서 전교를 내려주십니다. 요만한 그 새파란 판에다 금으로 글씨를 써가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 집의 가보로 남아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불암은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도 스스로를 경계하고 경을 이행하는 선비였는데요. 뿐만 아니라 안정된 공동체를 위해 조선시대 향촌사회의 자치규약인 향약을 이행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유교 이념을 바탕으로 공동체의 번영을 꿈꿨던 백불암. 그의 가르침은 책으로, 사랑방 어른의 가르침으로 대대손손 전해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자금 조달을 비롯해 국채보상운동 중에는 대구 유림대표를 맡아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마을을 지키며 그 정신을 잃지 않고 마을과 가풍을 보존하는 후손들. 덕분에 옻골 마을과 고택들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니라 여전히 살아있는 삶의 공간으로 이어오고 있는데요. 세상의 가치가 변하고 가족 구성원이 줄어드는 오늘날, 이곳을 지키기 위해 문중 사람들이 팔을 걷어올렸습니다. 협동조합을 만들어 옻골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협동조합 설립일은 이천십구 년 오월 달인데 지금 현재 옥골의 촌수가 열네 촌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친족의 개념보다는 점점 더 멀어져서 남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옥골 마을을 후대에 물려줄 수 있는 방법이 그냥 이런 마을이 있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젊은 사람들이 상주를 하면서 사회활동을 여기서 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맞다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협동조합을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백 년 역사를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도를 생각을 해보니까 마을 안에 있는 한옥을 게스트하우스 형태로 봐야 될 것 같고, 옛날에 어른들한테 배우던 책이라든지 놀이라든지 그 이런 걸 형태로 묶으니까 이제 체험 활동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마을에 오시는 분 관광객들을 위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식음료 사업이라서 그래서 이 사업 형태를 이 세 가지 형태로, 제가 생각했는 거는 세 가지지만 그 밑에 때에서 내려갔었을 때는 아마 사업이 조금 더 가지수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건물이 생겨나고 화려한 대단지 아파트가 가득한 세상에서 이들은 왜 마을을 떠나지 않는 걸까요? 그리고 왜 이곳을 보존하려는 걸까요?
고향이니까 지켜야 된다기보다도 자연스럽게 고향에서 컸고 또 다른 시내에서 생활했을 때에 좀 새로운 생활보다는 여기에 익숙했었고 그런 의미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질적인 문화가 될 수도 있지만 공동체적인 생활 형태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종가로부터 시작해서 이 집안 자체가 움직이는 게 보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을 많이 좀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과 같이 시민을 위하고 우리 자손들을 위한 하나의 공간으로 남도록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세찬 바람에도 흔들리는 법이 없다고 하죠. 오랜 세월, 옻골마을 깊숙이 뿌리내린 정신. 공동체를 향한 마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진한 여운을 전합니다.